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홍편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장상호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어, 이번 시간의 주제, 뭐 한 주간의 이슈 중에 이제 좀 중요한 이슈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뭐 이거저거 봐도 또 북한이 한 열병식.
잠깐, 열병식 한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이건 열병식이라고 하지 말고 열한 병식이라고 해야 돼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음,
아니, 그 자주 하긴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전례가 없는 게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지금.
근데
시월 십오일 하고 또 일월 십사일 날 했으니까.
그러니까요. 무슨 중독에 걸렸나, 진짜.
그러게 재미
뭐
그것도 꼭 밤에만 해요?
들렸나?
아무래도 바이든 행정부 들어오기 전에 한번 우리 이렇게 세다고 과실 한번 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만, 예.
아니 그건 이제 그렇죠. 그거는 의도는 다분히 있는 거고, 그 뭐 여러 가지 의도지만 그 큰 의도로 시작을 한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미사일 발사 같은 그 과거에 했던 식으로 하면은 그건 도발이 돼버리니까 도발은 안 하면서 과신을 하려는 어떤 그런 것 같아요,
그치.
아니,
보니까.
그리고 또 야간에 하면은 이번에도 또 외신 기자들이나 기자들 초대 안 하고 또 야간에 했어요.
코로나가 무서워서 초대는 못 하겠죠.
그것, 예.
네, 그러긴 해도 그건 네.
아니, 그것도 있고, 이게 제 생각, 전에도 분석가 나온 얘기지만 밤에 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디테일을 관측하기 힘들게 하려는 것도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
그렇죠. 숨길 게 많은 리더겠죠.
그렇죠.
이번에
글쎄 뭐 여러 가지 그런 의견들도 있는데 아무튼 뭐 지난번 열병식과 거의 유사한 열병식이 있었는데 뭐 조금 다른 그런 무기체계도 분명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다 어, 한 번씩 그 소개를 해 주실 것 같고요.
그죠?
이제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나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겐님 뭐 어떻게 보셨어요? 가장 특징적인 거?
뭐 공개된 동영상은 귀찮아서 못 보겠고요. <laughs> 뭐 어떤 분은 그걸 세 시간 반 이상 봤다고 하시던데
아 정말
아, 저도 그거 못, 저도
놀랬습니다, 진짜.
네.
그거 못 봐요, 다는. 아우.
그리고 뭐 그냥 사진 공개된 거에서 가장 크게 봤던 게 이스칸데르 또 개발 발전형이라고 하면서 나왔던 거, 그거 도, 사진과 동영상 약간 봤는데 그걸 보면서 항상 느끼는 게 그거예요.
음.
우리가 현무 사를 개발해서 뭐 쐈다, 현무 쓰리 투 씨를 개발해서 쐈다 그러면 꼭 걔들은 비슷한 걸 또 만들어내거든요. 거의 동등한 수준으로 같이 가더라고요. 신기해요.
음.
그 기술력 또한 비슷할까요?
그건 아무도 모르죠. 그것도 실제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근데 지난번 이제 그 이스칸데르급의 그 미사일을 발사했었잖아요. 실제 실사격했을 때의 그 궤도 추적을 해보니까 어 상당한 수준의 기술이 있다라는 거는 확실합니다.
예.
뭐 거기에 대해서 뭐 이 지금 뭐 좀 더 확장된 그 무기체계가 나왔는데 이스칸데르의 개량형이라고 해서 길이도 더 커졌고 어 뭐 그렇죠.
예, 훨씬 커졌고 무거워지고,
예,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발사대도 이제 발사 차량도 바뀌었죠.
예, 다 바뀌었죠.
예, 텔도 바뀌었는데 뭐 거기에 대해서 그 사진상으로 우리가 분석해야 될 것들은 뭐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규모가 커졌다? 그렇다면은 예측컨대 사거리가 늘었다? 뭐 이 정도죠.
그거 그렇다고 봐야죠.
예.
우리가 말하는 확인되지 않은 회피 기동력이 더 좋아졌다? 정말 회피 기동이 있는지도 궁금하지만, 예.
그 봐야 하는 거니까요. 그건 진짜 참 알 수도 없는 거고.
회피 기동에 대해서 이제 궤도 추적은 했는데, 궤적 추적은 했는데, 에, 그 부분이 이제, 에, 이게 안 됐죠.
검증은 안 됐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좋다 나쁘다는 얘기는 못하는 입장이고,
실질적으로 가장 두려운 건 신무기가 나왔을 때 과연 저게 대량 배치되면 우리가 항상 주, 주장하고 있는 킬 체인이 정말 제대로 될까?
킬 체인.
가장 큰 문제가 북한의 탄도미사일보다 사실 이스칸데르 같은 미사일이 더 문제거든요.
그렇죠. 고체 연료라 또 아주 골치 아프고요.
예. 그러니까 요격도 불가능한 상태가 되고 우리나라 한반도가 다 사정거리에 들어와 있다는 그런 얘기니까 제일 심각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그거에 대응으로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패트리어트 최신 버전의 그 에, 에, 엠에스 패쓰리의 이제 엠에스이 버전이 이제 들어왔는지 모르겠어요.
팩쓰리.
이제 거의 들어오는 시점인데 그것이 이제 들어오고 이제 천궁의 이제 천궁 투, 예, 그 신형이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탄, 대탄도탄 요격이 중고도부터 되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커버는 되고, 패트리어트 쓰리는 바로 이 그 러시아의 이스칸데르를 막기 위해서 개발된 거기 때문에 대응 능력은 있습니다.
새로 또 신도 또 왔죠. <clears throat>
예, 다만
대응 능력은 있지만, 예, 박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대응 능력을 갖추고 있지만 가장 문제가 이제 이게 우리 전작권 환수하고 같이 관련돼 있는 문제로 탐지와 추적 능력은 과연 되느냐, 이게
그죠.
예, 그럼 문제가 있죠.
가장 큰 문제입니다.
네. 탐지와 추적 가장 큰 문제죠.
네.
그러나 그것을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나라는 없죠. 사실 미국이라도 쉽지 않죠.
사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것지만 뭐 한미일 동맹 관계라든가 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걸 지금 우리가 말하는 그 한국형 방공망 시스템 자체가 외부의 지원 없이 우리가 한다는 거지 않습니까?
음. 지금 현 시점에서 지금 저 비게님 말씀이 맞아요.
같아요.
예.
틀린 게 아니라 문제인 거죠,
예.
네.
그게 맞는데 다만 그것을 완성해 가는 방향성이 중요한 거죠.
진짜.
그런 방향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고.
예, 그런 쪽에 또 의견도 분명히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한쪽의 문제를 생각하면 문제점을 던지면서 대응 방안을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 대응 방안은 보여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는 거고요.
음.
주요 피격 목표물 위에 이렇게 김일성 사진을 이렇게 크게 그려놔야 되나 이제? 아, 정말.
좋은 방안이기도 한 것
김일,
네.
같은데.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세 사진 다 걸어놓고, 예.
네, 그렇죠.
방어막을 그걸로 세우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예. 탱크에도 다 그거
정말
네.
붙여놓고.
오랜만에 소설다운 발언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오늘 이제 그런 반면에 정 작가님 또 어떤 특징적인 걸 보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 저는 그 저도 사실은 뭐 예전에는 열병식을 좀 열심히 봤는데 이번에 뭐 석 달 만에 석 몇 달 만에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되면 올해 몇 번을 할 거예요, 얘들.
석 달이죠, 딱.
또 이때마다 볼 수는 없고 이렇게 해서 제가 봤던 건 이제 보병들이 메고 있던 그 소화기 이제 그 화기 중에 아니 그 <laughs> 개들이 불 지르는 게 특징이긴 해요.
뭐? 소화기요? 그 다 불들 끄고 달려서 그런 <laughs>
그래서 근데 그 알피지인데 예전에 네 그런 거, 예, 그런
약간 유탄 발사기 같은 거 아니에요? 예.
아, 그거 플래툰에
것도
그거, 예, 예.
잘 썼더라고요.
네, 네.
아주.
그게 지금 사실은 그게 벌써 김정은 정권 초기에 나온 적이 있었고 그 뒤에도 퍼레이드에 비슷한 게 아마 나왔던 것 같아요. 발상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참신하긴 한데 과연 실용적일지 좀 의문인 게 있는 게 쉽게 얘기해서 알피지 탄두는 원래 발사할 때 추진장약이 발사하고 나서 터집니다.
그렇죠.
그럼 그걸로 나가는데 그때 발사 에너지 대부분은 반동을 없애려고 뒤로 후폭풍으로 나가잖아요.
그렇죠.
그죠. 네.
근데 이건 후폭풍을 뒤로 보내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총같이 어깨로 다 받아내는 거예요.
총으로 다 받아내는 거죠.
자, 이 차 대전 때 그 영국군이 쓰던 그 흉악한,
피아트.
피아스트
네, 두 번, 그 두 번 쏴갖고 훈장 받은 병사가 있는데, <laughs> 두, 그 두 발을 쏴서 명중시켜서 훈장 받은 게 아니라 두 발이나 쐈다고 훈장을 받았다는 얘기가 있어요.
두 발이나 쏴서.
근데 그 피아트는 그래도 안에 그 복조형 수철이 있어요.
네, 그럼요. 네.
반, 흡수해 어느 정도. 근데 이거는 그것조차 없는 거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 정도라 짧아서.
야, 그래도 퍼레이드에 많은 사람들이 메고 나왔던데 그거.
아 근데 그게 더 재밌는 게 기본형 알피지 대신에 그렇게 대량으로 갖고 나올 무기, 성격의 무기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는.
그런데 다 메고 있더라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저는 저 지인하고도 몇 년 전에 추측을 한 게 혹시 얘네가 일종의 물자 부족에 기인한 어떤 궁여지책을 지금 포장하는 거 아닌가.
음, 국민, 국민돌격대 같이, 네.
왜냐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발사할 거면은 로켓 추진 모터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걸 빼버리고 쓸 수도 있어요.
아, 그걸 안 만들었다.
흑색, 흑색 화약으로 된 그 추진 장약만으로 그것도 그렇죠.
음, 탄두만 끼워서 쐈다는 식으로 했잖아요.
원래보다 양이 줄어든.
대, 대표, 저는 그것 떠올랐거든요. 펜저파우스트.
그렇죠. 딱 독일
네.
음,
펜저파우스트를 많이, 예.
네, 이 차 대전 때.
독일군이 펜저파우스트 이천 년 때 그렇게 많이 쓴 이유 중에 하나가 흑색 화약만으로 추진이 되기 때문에
어,
그쵸.
그 무연 화약에 쓰는 니트로 셀룰로즈 이런 걸 아낄 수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음.
거기도 그러면 거의 육탄전 수준으로 바뀌었다는 얘기네요.
혹시라도 그런
그러면.
그 사거리는 뭐 삼, 사십 미터로 줄어들겠지만 근데 다만 무시는 못하는 게 어디서든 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탄전이죠.
네.
후폭풍이 없으니까. 뭐 시가전 이런 데서 그러니까 사거리가 짧아도 되는 데서 쓰면은 이거는 좀 위협적일 수 있는 거죠.
음, 서울시, 서울시 작전 투입용 신형 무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서울시만이 아니라 북한도 뭐
평양이나 사리원이나 개성에서 쓰겠죠.
거기는 너무 좁잖아요. 삼사십 미터가 안 되잖아요. 아니, 멀잖아요. 서울시는 이제 도로가 좁으니까 지금 홍 의원 말처럼 이제 <laughs> 가격 쏠 수 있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후폭풍이 없는 그리고 짧은 사거리라 그러면 저는 생각나는 게 체첸 그로즈니였거든요. 일 차 전쟁 때 그 일자 그대로 녹아버렸잖아요. 그때 이제 그 체첸의 대전차조가 했던 게 실내에서 사격을 했던 거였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건 알피지를 썼는데 말이죠, 그때.
네, 그때 뒤에 벽을 허물어 버리든지 이렇게 했던 방식을 썼거든요.
음.
네.
그러면 또 새롭게 봤던 것들은 또 어떤 게 있어요?
박의원님 어떤 게 인상적이셨나요?
저는 뭐 엠 이공이공으로 이제 현재는 불리죠.
음,
그 그쪽에서의 그, 어, 명칭, 제식명이나 그 애칭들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 예, 신형 전차를 이제 역시 같이 또 봤는데 요즘 좀 다른 게, 어, 변화된 건 없는데, 어, 정확하게 뭐 그 주포가 백이십 밀리미터냐
신형 전차.
백십오 밀리미터냐.
아니면 백십오 밀리미터 갖고 굉장히 좀 그 밀리매니아들 사이에 그전 열병식 때 좀 논란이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확실해지는 것 같아요. 부동호가 확실히 백십오 밀리미터 쪽으로 가는 것 같고요.
음, 그럼 진짜 의미 없는데.
아니, 의미가 없다기보다는
그게 기존형에다가 포탑의 용접식으로 바꿨다는 의미일 수도 있겠죠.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포탑이 좀 그 바뀌었고, 그 다음에 굉장히 그 현대전차의 모든 부분을 갖다가 지금 답습을 하려고 많은 부분 개조 개량을 한 건 맞고, 기존에 뭐 천마호니 우리 폭풍호니 선군호까지도 어 전혀 그 개념과 다른 그런 전차인 거는 맞고, 우리가 이거를 그 좀 군에서도 사실은 어 별로 얘기는 안 하지만 밀도 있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열병식에 나와 있는 아까 뭐 말씀 주셨던 그런 소화기나 기타 그런 것들 모두 다 보여주기 위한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북한군의 어떤 그 군사력을 이제 낮게 보시는 분들은 혹여 이런 표현들도 쓰세요. 이거 모형 아니냐. 또 어 아까 그, 그
그럴 가능성도 있죠.
아시카라고 했던 사람 본 적 있어요. 이렇게.
예, <laughs> 대전차 로켓을 왜 이렇게 많이 달, 들고 왔느냐 그러는데 사실 그건 북한군의 편제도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네.
왜냐하면 북한군은 보병 편제가 어, 발사관 중대가 따로 있어서 온갖 중대 자체가 발사관으로만 있는 그런 중대가 있어요.
음, 그렇죠.
전, 저는 엠 이공이공을 볼 때 걱정스러운 게 이게 오인 교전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러다가는 각진 모형에다가 포탑이 이렇게 돼버려서 야간이라든지 이렇게 돼버리면은
근데 돈, 돈줄만 막으면 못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럼?
어, 그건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니요, 그렇기도 하고 그 우리 그 아군 전차에는 전부 피아 식별 장치가 있기 때문에 요즘은 이제 그런 현대전에서는 그런 <laughs> 그런 건 있을 수가 없고요.
그렇죠. 예.
예.
근데 백십오 밀리미터가 맞다면 지금 우리가 만드는 케이 원, 이 투나 뭐 케이 투 같으면 방어력을 충분히 세워서 만든 건데, 그거는 진짜로.
그게 제, 제 보기에는 북한이 백이십오 밀리미터 포를 운용하는데 한계를 느껴서 정말 궁여지책으로 그런 게 아닌가 느낌이 드는 게 그 폭풍호라고 하죠, 전에 했던.
탄약이 뭐 새로 개발하지 않는 이상.
그것만 해도 수동장전이라는 의심을 받거든요.
그렇죠. 기존하고 바뀐 게 거의 없으니까 외형상으로.
그렇죠. 근데 수동장전이면은 백이십오는 빡세거든요, 솔직히.
특히 북한 입장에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뭐 아직까지는 그 북한 전차, 그러니까 북한 땅크가 일 킬로미터 밖에서는 절대 승산이 없다.
못 맞춘다. 음.
어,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죠.
근데 이것이 이제 그 엠 이공이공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겉보기에는 어, 제가 볼 때는 무리다.
예.
어, 우리 에, 기갑 전력과 붙기에는 무리다라는 건 확실합니다.
음.
그러면 우리나라가 상대했을 때 한 어느 정도로 많이 앞서 있는지.
뭐 숫자상으로는 뭐 북한 기갑이 뭐 상당히 앞서 있죠. 두 배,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점 오 배까지 되는데 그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우리는 삼 점 오 세대가 주력이고 어 삼 세대라고 해야겠죠.
예.
네.
삼 세대가 주력이고 저쪽은 많이 쳐줘야 이제 이 점 오 세대 정도기 때문에 세대 차이가 일단 나고요.
아주 아주 잘 쳐줘도. 네.
그 세대 차이가 난다는 얘기는 기술적인 큰 한계가 분명하다는 얘기긴 한데 그렇다고 마냥 북한군이 거기에 머물러 있지는 않는다는 게 키예요.
예, 전차끼리만 안 붙는다면 다른 거 다 빼고 뭐 거의 뭐 십 대 빵으로 이기지 않겠습니까?
음.
근데 문제는 북한도 그걸 알고 있으니 대전차 미사일 전력 보강하고 알피지 어떻게든 늘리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좀
아무래도.
음. 이번에 가지고 나왔던 그 펜저 파우스트의 북한판은 제가 보기에는 이런 전차 전력의 열세를 어떻게든 이제 좀 만회해 보려는 생각이 아닐까 싶어요.
전차만. 근데 삼십 미터까지 접근해서 알피지 세븐 때려봐야 정면, 뭐 측면을 때리지 않는 이상 후면이나 케이 투나 케이 원, 이 투 같은 경우는 안
아니 근데
거기에다가 주체 정신을 쏟아서 쏘면은 뚫릴 거라고 이래.
깨질걸요. 아, 제정신까지.
아 근데 우습게 볼 수는 없는 게 한 네다섯 명이 한, 한 서너 명이 동시에 쏜 다음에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 외에 또 그런 식으로 뭐, 뭐 조준장치든 뭐 궤도든 어느 쪽에 손상이 돼서 전투능력이 떨어지면은
<laughs> 동시에 쏜다면 모르겠지만 일 탄, 이 탄 동시에 같은 곳을, 그건 문제가 되죠.
음, 음.
또 그 외에 다른 공격 수단으로 타격을 하면은 골치 아픈 거죠.
그런데 저는 우리나라 전차가 워낙 많아서 케이 투, 케이 나인 자주포하고 전차를 일렬로 세우면 다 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우리나라에도 그러면은 비슷하게 보병이 운영하는 무기 체계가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뭐 대전차
많죠.
있긴 있죠.
화력, 대전차 무기체계 많죠.
예.
뭐 가장 유명한 지금 현궁. 보병학교에서 지금 열심히 지금 이제 교육 체계도 완전히 갖춰져 가지고 거의 그 전방 부대에 이제 축차적으로 지금 어 전부 배치가 되고 있고요.
음,
그뿐만 아니고 이 현궁이 이제 그 어 발전이 돼가지고 천검도 이제
네.
그렇죠.
곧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이제 현궁이 보병이 이제 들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장갑 차량 그에 탑재가 돼요.
차에다 싣고 다니고. 예.
전술, 이거 신형 전술 차량.
그렇습니다. 또 케이 이십일도 어 지금 현재로서는 안 그렇지만은 이제 그 오버홀 기간에 아마 그 장착 예정인데 두 발씩 대전차 미사일이 장착되기 때문에 문제는 없으리라고 봅니다.
네.
자, 이렇게 뭐 열병식 뭐 또 한 번 하냐 그래가지고 뭐 대수롭지 않게 볼 수도 있고요. 이 열병식은, 북한의 열병식은 앞서 홍 편집장님이 말씀 주신 대로 다분히 의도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특히 북한의 어떤 뭐 북한이 의도하긴 했지만 어떤 자신들의 전력이라든지 어떤 편제라든지 이런 장비들을 외부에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관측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회이기 때문에 어쨌든 뭐 관심을 가지는 건 당연한 거죠.
사실은 우리로서는 밀리매니아로서는 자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죠. 네.
<laughs>
아, 그리고 사실 저도 하나 참 궁금한 게 하나 있긴 있어요, 또. 그게 북한이 또 이번에 뭔가 또 신형 스마트 화기라고 볼 수 있는 이상한 걸 내놨더라고요.
음.
어,
뭔가 미국의 그 엑스엠 이십오 같은 그런 개념인 것 같은데, 뭐, 그러니까 이 저, 저번에 봤던 그 에이케이 소총과 결합한 복합 화기 개념은 포기했고, 그냥 유탄 발사기만 달 있는 그 단일 화기인데, 이게 볼트 액션인지 반자동인지도 좀 애매해요.
음. 걔들은 좋은 걸 다 갖다 쓰네. 음.
언론들은 그냥 겉만 보고 반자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장전 손잡이가 아래로 꺾여 있는 걸로 봐서는 이건 아무래도 볼트 액션 같기도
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는데. 음,
그렇죠.
하고. 근데
네.
네, 애매하긴 해요.
요는 이게 과연 진짜 얘네가 쓸모가 있어서 만든 건지 실전적이라고 생각해서 아니면은 그냥 남들이 만드니까 또 만든 건지 뭐 하여간 걔네 무기 개발이라는 게 의도와 결과를 알 수가 없는 게 너무
음.
아, 보여주기 위해서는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많아가지고. 그러니까요.
그게 바로
음.
예.
쇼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 쇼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겁니다.
쇼, 쇼, 쇼.
이제 열병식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고요. 이 열병식에서 북한이 보여주고 싶었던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북극성 어, 파이브, 파이브라고 그래나? 북극성 오, 어, 어,
자칭 오죠. 예.
오, 시옷.
어, 오시옷, <laughs> 오시옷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오쇼.
네.
한번 크게 에피소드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정치와 함께 경례 밀떡!
밀떡.